오늘 토익을 봤는데요. 팔백 점이 목표인데요. 점수가 한 육백 점대 나올 것 같아요. 좆된 거죠. 하, 공부를 해야겠어요. 문법을 다 까먹어가지고 문법을 빠르게 보려고요. 오늘 섹션 이고요. 동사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건 이렇게 해놨고요. 일 번에 혼동하기 쉬운 자동사와 타동사, 삼형식과 사형식 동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어, 한 번씩 말할게요. Speak to, talk to, talk about, count, account for, account for. 이거 설명하다는 뜻이고, reply to, react to, response to, agree with, agree to, agree on, object to, consent, consent to, participate in, arrive at, wait for. 그다음에 mention, discuss, mention his absence, discuss the issue, instruct me to hire a lawyer, explain the contract, address him. Address him 그에게 말하다라는 뜻이네요. 그 다음에 목적어 that절을 하나만 가지는 삼형식 동사와 목적어 두 개를 가지는 사형식 동사를 구분해야 한다고 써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거는 뒤에 목적어 하나, 하나, 둘 이렇게 가지는 거니까 told를 써야 되는 거고요. 밑에 보면은 mention은 삼형식이에요. Mention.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뒤에 목적어가 두 개 나오는 거네요. 그러니까 A라고 할 수가 있, 있대요. 이게 지금 그 다음에 밑에 거는 tell me about A 라는 뜻이에요. 근데 사실 이건 조금 모르겠어요. 제가 모르겠어요, 이건. 왜냐면은 지금 about 전치사니까 that 뒤에가 문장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절이 아닌가, 절이 아닌 것 같...
모르겠어요. 어쨌든 근데 tell me about A라고 해서 그냥 뭐 외우면 될 것 같은데 모르겠고, 그다음에 제안, 요청, 의무를 나타내는 동사가 뒤에 나오면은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온다고 했고, 같은 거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암시하다라는 뜻이 있죠. 암시하다라는 거는 제안하거나 요청하거나 의무를 의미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동사 원형 안 쓴다고 하고, 그렇게 하면 삼 끝나고요. 네 번째는 수일치에 관련된 부분이고, 여기 보면요. 단수 취급되는 게 one, each, every. 여기 every가 좀 독특한 것 같아요. 이건 좀 외우기 어렵고. The, num- the number of, the body, one thing 이런 애들. 그 다음에 no one도 있네요. 그 다음에 복수 취급되는 거는 매, 이거 뭐 every 빼고 약간 많은 것 같아요. Many, several, few, both 이렇게. 그 다음에 a number of, a couple of, a variety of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many, several, few, both 같은 경우는 그냥 자체 단어로 주어로 쓰이기도 하고 이게 복수 취급한다고 돼 있고, 그다음에 부분이나 전체라고 해서 부분이나 전체, all 전체, most 전체, any, some, half, a lot, part, the rest, the block, percent 분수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다음에 occur는 자동사예요. 그다음에 both A and B는 복수 쓰고 neither, neither, not A but B, not only A but B, B as well as A는 어, 모두 B에 수일치를 시킨다 라고 나와 있고, 이렇게 하면 사도 끝나고요. 사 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능동수동에 대한 문제가 나오는데요. 이거 많이 틀렸죠, 제가? 능수동 같은 경우에는 뒤에 목적어 여부에 따라서 결정된다 라고 했어요. 이렇게 to 뒤에, 그러니까 to가 있고 이렇게 be 쓸지 말지는 뒤에 이렇게 뭐가 오냐에 따라서 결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사형식, 오형식 수동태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저번에 이 문제 틀렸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게 능동태 William gave John a book인데 John was given a book 또는 a book was given to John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음, 일반적인 사형식 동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 to가 오지만 여기는 buy, make, get, find, build, save 같은 경우에는 for를 쓴다 라고 되어 있고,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가지는 오형식 동사 수동태가 될 때는 목적격 보어가 수동태 뒤에 남는다 라고 되어 있겠죠. 그다음에 the 그래서 project the project is considered 여겨지다 a success 성공으로 여겨지다 라는 뜻으로 되어 있, 있습니다. consider는 어떻게 보면은 그거잖아요. 동사. 아, 오형식이죠. 그래서 오형식에서 그런 거고 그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to부정사 구인 경우에는 the passenger asked the taxi driver to slow down 이라고 했을 때에는 이것도 지금 오형식인데 목적 보어를 to부정사로 갖고 오는 애들이 애잖아요. 그러면 the taxi driver was asked 요청을 받아서 to slow down이라고 하기, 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실 consider는 고려하다라는 의미로 쓰일 때가 있대요. 그건 삼형식이죠. 그래서 이 보면은 어, 고려하다는 의미를 가질 때는 is considering A라고 해야 되고 어, 뭐 여겨지다, 간주되다 이럴 때는 is considered A라고 해야 된대요. 그래서 여기는 the project is considered a success라고 할 수 있고 여기는 Peter is, Peter is considering the best public speak, speaker in the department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 동사는 알아서 안 했어요. 어, 원인이면 능동이고 주어가 감정을 느끼는 수동태를 쓰죠. 그다음에 수동태 전치사인 애들이요. 얘네들 제 생각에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위에 거는 어디서 온지 모르겠고 밑에 거는 약간 그거 같아요. 여기서 목적격 보어가 to부정사구인 오형식의 수동태인 애들인 것 같죠? 그 여기서 몰랐던 거를 한번 보면은 be gratified with 만족하다, be alarmed at 뭐뭐에 놀라다, be astonished at 뭐뭐에 놀라다, be frightened at 뭐뭐에 놀라다, be shocked at 뭐뭐에 충격을 받다. 다 충격받는 건 다 at이네요. 그다음에 be convinced of 뭐뭐를 확신, 확신하는 거죠. 그다음에 be reminded to 뭐뭐 하라는 말을 듣다, be urged to 뭐뭐라고 요구받다, be intent to 뭐뭐를 위한 목적이다, be projected to 뭐뭐 할 것이라 예상하다. 이제 마지막 오늘 마지막이죠. 보도록 할게요. 아, 사실 이게 되게 중요하죠. 시험 문제 엄청 많이 나오고 다섯 문제까지 출제된다고 하니까 꼭꼭꼭 다시 공부하고 복습하도록 합시다. 현재 시제는 현재 상태나 반복되는 동작, 일반적인 의- 사실을 표현한다라고 하고 여기 보면은 the travel package includes first class hotel accommodation 이라고 했으니까 어, 지금 현재 그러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어, 일반적으로 버스 subway를 탄다, 통근할 때라고 했으니까 되게 일반적인 사, 일반적인 거 반복되는 동작이라고 볼 수 있고 밑에 거는 장기적인 운동의 효과는 어, 사람들의 자, 건강을 증진시킨다. 그러니까 사실이에요. 일반적인 사실, 굉장히 normal한 거예요. 그다음에 과거 시제는 이렇게 명백한 과거의 two days ago와 함께 shift라는 과거형으로 썼고요. 미래 시제는 상황에 대한 추측이나 의지를 의미하는 거. I do, I will do my best. 그러니까 의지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다음에 현재 시제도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구와 함께 쓰여서 미래에 확실히 일어나도록 예정되어 있는 나타낼 수 있대요. 그래서 Minno's April annual charity event begins, 시작한다, 현재 상태에 two weeks from now. 어, 가까운 미래를 의미하는 거고 확실히 예정되어 있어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다음에 시간이나 조건 자- 나타내는 종속절에는 현재 시제가 아니라 미- 현재 시제를 쓴다고 하네요. 시간이나 조건. 그래서 여기 보면은 when 어, 또는 after, before, 어, 뭐 as soon as, 이거 시간이죠. once 조건 일단 뭐뭐 하면 if, unless, by the time 등이 있으면 이런 것들은 이제 안에 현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현재 시제를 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 뒤에 있는 어, 종속절이나 주절은 어, 이렇게 미래 시제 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보면 have 피피는 until이랑 못 쓴다라고 되어 있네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 어, 여기 이 문장은 일반적인 사실의 문장이 아니라고 되어 있네요. 제가 이거 D를 D가 맞나 봐요. D가 정답이고 이걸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되게 개인적인 거죠. 일반적인 사실이 아니라. 그다음에 현재 진행 시제는 현재 시점에 진행되고 있는 표현한다고 해요. She is talking on the phone at the moment. 지금 현재 하고 있고, 그다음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현재 시 진행 시제가 아니라 현재 시제를 써야 된대요. 어, 반복적으로 하는 거는. 그래서 막 usually 이런 거는 gives us 그냥 현재 시제 써야 되는 거네요. 그다음에 과거 시제는 과거에 진행되고 있던 일을 표현하고 미래 시제는 특정한 거- 어, 일이 미래에 진행되고 있음을 표현한다라고 합니다. 제가 진행 시제로 쓸 수 아씨. 어, 다시 어디까지 했죠?